지금 1시 14분이고요. 죽었다 오늘. 다시 여름이 왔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날씨. 아, 엄청 왔다리 갔다리 거리네. 그래도 내일 애들이랑 남편이 오는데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에요. 저는 오늘 엄청 힘들게 뛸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래도 화이팅! 진짜 24도 땡볕에 달리기 만만치 않았지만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자, 지금은 오, 까마귀. 까마귀가 쳐다보고 있어. 무서워. 까마귀가 차 위에 앉아서 쳐다보고 있어요. 예전에 까마귀한테 머리 맞아본 사람입니다, 저. 눈부셔. 지금은 오전 7시 36분이고요. 오전 7시 36분. 오늘 남편하고 아이들이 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일어나서 러닝 하려고 나왔고요. 공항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런 코인을 받아야 됩니다. 문이 열렸죠? 아우 씨, 깜짝아. 아이, 오랜만이야.
아유, 유학생 잘 있었나? Meeting ceremony 해야지.
뭐야? <laughs> 아, 잘 있었나?
잘 있었나? 아유, 좀 알아봐.
사랑, 잘 있었어? 학생이. 어?
잘 있었어?
외로움 충분히 느꼈어.
더 느끼세요.
<laughs> 사랑아, 잘 있었어?
아유. <laughs>
2달 금방 갔네.
금방 갔어?
어.
왜?
여보, 사론이 저 캐리어 밀어줄까?
테트리스 쌓기 장난 아니네. 그거 다 안 다칠 것 같은데.
진짜 앞으로 당기라고 할까?
뭐?
진짜 앞으로 당기라고 하냐고.
아니, 아니, 필요 없어. 아,
찾았어?
우와, 무거워.
어?
이거 자몽 있어.
색깔이 그게 아닌데?
이건 자몽이야.
어.
파울라.
얼마야?
17.99?
아니, 얼마냐고.
17.99 4개.
네 캔에? 그럼 얼마야, 하나에?
어.
18불 나누기 4 하면.
4, 4, 16.
5, 4, 46, 5, 4, 20.
5불 좀 안 하는 건가?
아, 18이니까 4.5. 괜찮지? 이거만 사?
요 맛, 요것도 하나 사보자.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네.
파올마, 팔로마, 팔로마, 팔로마.
자몽인가?
여기가 다 마가리타래.
캐나다에서 한글책 읽는 아이들.
난 영어책 읽어.
진짜 봐봐. 봐봐, 봐봐. <laughs> 괜찮아.
왜?
한글책 읽는 게 어디야.
아, 나는 영어책인데.
핸드폰으로 게임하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
훨씬 낫지. 이제 슬슬 다시 이제 학교 가다 보면 또 이제 영어책도 읽겠지. 그치?
싫은데? 한국책이 재밌네.
그럼 왜 캐나다 살아요?
엄마가 데려왔으니까.
아, 진짜? 다시 그럼 한국 가서 살 거야?
<laughs> 빵이야, 빵이야.
한국 가서 다시 살고 싶어?
엄마 씻었어?
응. 씻고 나왔지.
야, 아빠, 아빠.
그치?
봤어? 왜 이렇게 뜨거워?
근데 이거 이름이 뭐야, 근데 이거? 저 뭐야, 이름?
그 스모크 아니야?
스머프야, 뭔가 이름.
스태츄, 스태츄. 그러니까 스태츄 이렇게 조그만 동상.
나 한다.
나 일본 쳐서 들어갈 거야.
역시 되게 좋다, 운동화.
좋지? 자, 오늘은 온 가족 다 같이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이런 날씨에 안 뛰면 되겠습니까?
예.
손해죠?
이런 날에 로킹보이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1분만 더 달리시면 됩니다.
1분만 달리면 15분이래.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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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좋습니다. 15분간 달리기를 마쳤습니다. 이제 2분 동안 가볍게 걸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뮤지엄에 왔습니다. 마인 뮤지엄. 광석 박물관입니다. 세비씨가 와보고 싶어 해가지고 오늘 날씨 후덥지근하지 않고 너무 좋습니다.
9:30, 11, 39.
우와, 이게 엄마 옛날에 금 캐러 가는 사람들이 쓴 장비예요.
어머, 이거 기관총 같아, 기관총.
우리나라 그 땅굴 가봤잖아.
이거 드릴이야, 우드 드릴이래요.
나무.
와, 진짜 크다. 사진 찍자, 사진.
그럼 한번 캐야지. 저기에 빨리빨리 드릴.
와.
빨리 할 수 없었어.
그릇을 가져가서, 응, 어,
봐봐, 엄마. 이렇게 gold랑 은도 찾을 pirate 찾을 수도 있고 여기 돌이 나와.
어, 어. 오케이. Let's start. 이렇게 찾는 거야, 타연아?
아니, 엄마 손 딱 돌리는 게 있는데.
자, 누가 누가 많이 찾나?
밑에 여기 있지 않을까?
Competition.
하나.
어, 진짜?
근데 나 이제 돌이야. 몰랐어.
하나, 둘, 셋.
엄마, 김치 봐봐, 뒤에.
이야. 우와!
여기 봐봐.
물 색깔 진짜 예뻐.
세 번 한 번만. 하나, 둘, 셋.
나 이상하게 나오잖아. 이렇게 있어. 들어가면 추울걸?
안 찍어줘.
장이랑 간식 챙겨갈게.
네, 기도하고 먹자.
오, 비주얼. 좋아, 좋아.
플래터, 플래터.
플래터래.
아메리칸!
세빈 샤론이 새학기 시작하는데 마음의 부담은 있지만 잘 할 거라고 믿고 하나님 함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거 해봐. 근데 왜 이렇게 나한테 화내?
그러니까.
아니 아까 내가 엄마 말 거든?
내가 커피 나서.
근데 오빠가 핸드폰에 물 한다고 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보고 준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아, 일부러 그런 줄 알았어. 일부러 뭔가 안 그러는 줄 알았어.
아까 where is
다 그런 거요, 첫날은.
지금은 영상 찍지 마. 그럴 기분 아니야.
아, 너 안 찍을게. 학교만 찍을게. 가만.
엄마 일로 와서 보여?
이곳은 어딘가요?
이거 5마리?
아, 어딘가요, 여기?
어? 이거 맞아.
왜 웨스트 밴쿠버에 있는 어디야?
외벤.
외벤.
무슨 beach입니다. <laughs> 응.
엄마 여기 5마리, 5마리 보여?
아, 잠깐 zoom in 해볼게요. 저기 바위에 있는 애들. 사진 좀 찍었어, 샤론아? 어?
이쪽으로 올카가 지나.
응.
아,
오랑우탄은 몇 마리를 집에 데리고 있는 건지.
세 마리, 아니 다섯 마리.
이하야, 너 이리 와.
그래, 이하야.
너 뒤로 와 있어.
가자, 이제 내려가자.
니네 배고프지? 근데 여기 나시 입었어?
아, 우리
그리고 거기 위에다가 저거 입으면 돼. 그리고 세뱃이랑 주아 오면 같이.
내가 알려준 데서 물고기 잡고 있어.
근데 야 지금
어쨌든 유쾌한 환경.
여기도 금방 찰 것 같은데.
이건 이 결혼식을 빨리 끝내는 <laughs> 방법밖에.
갔다 오자 우리 그럼 다 같이. 엄마 사진 한번 찍을게요.
오.
저 맨 위까지.
이렇게 잡은 거야? 아, 그건 내가 뗐어요.
야, 니네 거기 독 있으면 어떡하려고 생산해.
여기 이름이 뭐라 그랬지 언니? Beach 이름이?
화이트 클립.
화이트 클립 비치입니다.
예.
야야 조심해 조심해. 아, 나 보는 내가 미치겠어. 아, 귀여워.
아니 지금 그때 뭐 코를 치는 소리가 나는 거야.
아, 진짜 소리가 나?
야, 니네 쪽으로 온다.
Oh my God.
어, 여기 있다. 바로 여기 있어. Give him a fish. Give him a fish. Give him a fish.
어, 대박.
Hey, I don't give a fish.
Put it, put it. It's the big one, Olivia.
This one? This one?
Why is this guy stuck? I think it's
No, I didn't. Why would it be here? Oh, this one, maybe. This one, this one.
가자, 저기까지 엄마.
왜 온 거야? 좀 추워. 이렇게 돌아서 가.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 저기 위에 있어요.
저 뒤에 보지, 여기로 가면.
가자.
아니야, 이제는 그만 가면 안 돼? 아니야, 야, 여기만 보자.
아, 무서워. 와, view가 이쁘긴 이쁘다잉. 가자.
It's so hot. I need to go in the water.
뭐 한다고 여기서? 아, 여기서 뛰지 마. 엄마 무서워.
그래, 주아야.
아까 전에 그 정도만 해. 여기서 점프하는 거야. 안 돼, 여기 머리 들어가면 안 돼.
저쪽은
엄마 그냥 발로.
아파?
어.
따개비 뛰어난다?
오!
어이, 어머니.
아이, 겁을 모르는 어린이들 진짜. 으!
아, 추워.
아, 진짜.
That was so
Stay in for 10 seconds and you'll be fine.
I know. Seven just drive in like that.
네, can I try a whiskey and hazelnut?
Yeah, no worries. Do you want to taste it first?
Yeah, just
Yeah, no problem. Any allergies? No, right?
Can I try sweet corn blueberry?
홍차 맛. 응. 맛있어?
샤론이 옷 좀 꺼내줘.
춥대. 어딨어, 차?
차 바로 앞에.
야, 이거. 내 엄마 옷 줄게.
그래, 빨리 줘.